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질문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험 청구에 관련된 사례인데요. 자, 자동차 보험 임플란트를 시행하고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처치 버튼이 따로 없는데 보험 임플란트처럼 처치 버튼을 새로 만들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 주셨네요. 자, 우리가 자동차 보험은 임플란트가 따로 없죠. 자, 왜 따로 없을까요? 자, 자동차 보험의 기타란에 보시면 자동차 보험의 보철에 대한 내용은 있지만 그 외에 나머지는 보험에서 쓰고 있는 그 버튼을 그대로 쓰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험 임플란트 환자에게 적용하고 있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처치 버튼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시고, 단 사전 등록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쵸? 자동차 보험은 사전 등록은 진행하지 않고 진료 구분을 자동차 보험으로 탭만 바꿔서 청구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자동차 보험에 대한 청구를 보험에 관련된 버튼하고 똑같이 있다라고 하시면 버튼을 그대로 사용하시고 진료 구분만 자동차 보험으로 변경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게요. 자동차 사고로 치아가 탈구된 상태로 내원을 하였고 이날 잠간 고정술을 진행하면서 사용한 레진이 있습니다. 자, 이때 레진은 복합 레진 충전 또는 광중합으로 청구하면 되나요? 라고 물었네요. 그죠? 자, 잠간 고정술에 대한 치료 재료는요, 별도로 산정하고 있죠. 자, 이 산정이라는 거는 기준이 있는데 급여 또는 비급여로 산정할 수 있고, 비급여 같은 경우에는 비급여 목록표에 등재된 재료의 경우에만 비급여로 산정 가능하지만 혹여나 등재되지 않은 치료 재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청구가 불가능합니다 라는 고시가 있습니다. 자, 비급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는 비급여 목록표에 신고를 하신 재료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재료들이 여러 가지 좀 되게 많아요. 자, 이, 그런 부분들은 혹시나 내가 좀 궁금하거나 우리 치과에서 청구할 수 있는지 요거는 심사과에 문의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동차 보험 짧게 정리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